자, 이번에는 그 천부태권도의 세모품이라는 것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세모품. 실제로 이제 길거리에서 뭐 악당을 만났다, 아니면 우리 집안에 이제 강도가 들어왔다, 그래 갑자기 싸우게 됐다. 그러면 내가 선제공격을 할 때 어떤 자세로 들어가는 것이 좋으냐. 격투의 경험이 많은 분들은 나름대로의 어떤 기술 체계가 있겠습니다만, 여러분들이 만약 초보자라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권할 수 있는 기본적인 기술의 흐름이 있습니다. 그거를 이제 설명을 드릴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상대방이 이제 겨루기 자세를 싸우는 게 아니라 싸우게 딱 된 거예요. 싸우게 됐으면 내가 선제공격을 할 때 어떻게 들어가냐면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자, 왼발이 앞으로 나가면서 오른손으로 칼제비를 잡고 왼손은 뭐냐면 상대방의 오른손을 노려요. 물론 시종일관 변하지 않는 규칙이 있는데 상대방의 눈을 항상 봐야 되고, 첫 번째 상대방의 눈을 보고, 두 번째는 자세를 낮추어서 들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잡아요. 여기서 칼제비를 쓰는 거죠. 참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칼제비라는 기술이 다른 무술에 다 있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태권도와 택견에서부터 오는 태권도에만 있는 기술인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다른 데서는 제가 본 적이 없어요.
가라베대 교본에서도 못 본 것 같습니다.
예, 가라데에도 없고 우슈에도 없습니다. 만약에 있으면 최근에 차용된 것일 텐데, 만약에 제가 틀려서 그게 원래 있었으면 어딘가 태극권, 뭐 진가 태극권이나 소림사 무술의 어떤 자세가 있어야 됩니다. 근데 한 번도 본 적은 없습니다. 물론 오랜 동안 고정이 필요하겠습니다만 어쨌든 이 칼제비는 굉장히 유용한 기술인데 택견하고 태권도에만 있습니다. 예, 딱 들어가는 거죠. 자, 요 자세에서 뭘 하냐 하면은 몇 가지 기술이 있는데, 요렇게 들어가는 이유는 이거예요. 상대방이 나쁜, 우리 집에 먼저 말도 없이 침입한 나쁜 놈이다. 그럼 이렇게 딱 들어가는 거죠. 왜 들어가냐면 일단 상대방이 목을 노려야 되고, 상대방이 오른손에 뭘 들고 있을지 모르지만 일단 오른손을 잡아요. 여기에서 어떻게 하냐면 요렇게 하면 요렇게. 몇 가지 이제 기본적인 이제 변화가 있는데, 요렇게 하면은 상대방이 요렇게 잡당기면 어떻게 되냐 하면 상대방은 반드시 반응을 하죠. 어떻게 반응을 하겠습니까? 내가 요렇게 틀기 때문에 버티면 요렇게, 예, 요렇게 버티면은 가장 기본적으로는 이제 자세를 낮추는 게 효과적입니다. 요렇게 딱 하면은, 예, 버텨보시죠. 예, 요렇게. 여기서 상대방이 요렇게 되면서, 예, 내가 요렇게 딱 하기 때문에 자세가 요렇게 되면, 그럼 이거 탁 차면 앞차기가 좀 정확하지 않아도 여기 착 들어갑니다. 그럼 푹 쓰러져요. 왜냐하면 앞차기의 파괴력이 굉장히 커서 경험 안 해본 사람은 잘 모르는데 툭 차면 쓰러집니다. <laughs> 이렇게 딱 되고, 두 번째는 발차기가 익숙하지 않으면 손가락 단련이 많이 돼 있으면 어떻게 되냐면 쇄골을 누릅니다. 여기 딱 한 다음에 쇄골을 딱 잡는데 쇄골이 굉장히 아파요. 그래서 쇄골을 잡을 때 이렇게 누르시면 잘 안 됩니다. 쇄골을 누르라고 하는 기술이 가라데에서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만 그건 특별히 상대방이 당해주지 않으면 잘 안 되고요. 여기서 여기 딱 밀은 다음에 밀면은 상대방이 반드시 버티거든요. 이때 쇄골에 약간 매달을 이렇게, 예, 이렇게. 그럼 이게 굉장히 아프기 때문에 푹 주저앉습니다. 이렇게. 그럼 푹 주저앉으면 그 다음에 탁 차는 거죠. 예. 물론 여기서 잔인한 기술 쓰려면 손가락이 단련이 많이 돼서 하면은 앉으면서 이 쇄골을 안쪽으로 손가락을 집어넣어서 이걸 빼려고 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게 엄청나게 아프기 때문에 다행스럽게도 죽진 않습니다. 예, 죽진 않는 좀 잔인한 기술, 고통을 주는 기술이죠. 이렇게 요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때 두 팔은 어떻게 나가냐면 세게 나가려고 하실 필요 없어요. 그냥 슥 갖다 대면 됩니다. 예, 요게 좀 어려워요. 오히려 아무 생각 없이, 그러니까 내가 상대방의 악당이고 내가 공격하려고 마음을 먹은 만큼 내가 긴장을 해 있는데 긴장을 해 있으면 세게 때리게 되거든요. 세게 때리면은 잘 안 맞습니다. 그래서 그냥 자세를 슥, 예. 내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슥 갖다 대면 상대방은 어 하면서 가만히 있게 됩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이래 되면 반응을 하기 좋죠. 그래서 슥 갖다 대고 여기서 오른손은, 상대방의 오른손은 잡을 준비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역시 칼제비처럼 싹 갖다 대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상대방, 요렇게 한 다음에 자세를 완전히 낮춰야 되는데 왜 자세를 낮춰야 되냐면 내가 밀어붙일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 상대가 일단 밀리면 내가 밀어붙이면 상대방은 당분간 아무것도 못합니다. 예. 그래서 특히 내가 밀어붙이면 상대방도 나쁜 사람이라고 지금 가정됐기 때문에 안 밀려고 하게 돼 있어요. 범죄자이거나 하면 안 밀려고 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특히 상대방이 예상치 못하게 칼을 들고 있거나 했을 땐 이게 왼손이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 여기서 그 주먹 때리려고 해보시죠. 예, 요렇게 따라가면 돼요. 여기서 방금 놓쳤죠? 놓쳐도 크게 걱정할 거 없습니다. 다시 때리면은, 예, 여기면 방해만 설정해주면 되거든요. 방해만. 휘둘러 보십시오.
아, 이렇게 말씀.
예, 방해만 해줘가지고 어차피 턱 맞아가지고 피 흘리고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KO가 안 당하면 되니까. 그래서 여기서 잡아서, 예, 주먹을 해, 요 정도. 자, 왼손잡이라서 때리려고 하면 때려보십시오. 예. 요 상태에 이렇게 돼요.
그래서 뭘 해야 될지 모르는 분들이 이걸 배웠을 때 뭘 하셔야 되냐면 이걸 두 손을 잡아가지고 때려보십시오. 이 두 밀기만, 요거 잡고 밀기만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권하고 싶은, 특히 여러 가지 다양한 기술들을 알지 못하는 분들한테는 이제 대동기가 가장 권할 만한데, 이 상태에서 이런 기술을 안 쓰고 바로 이제 확실하게 한 번만 제압하고 싶다고 하면은 이제 대동기로 들어가는 겁니다. 예. 감사합니다.